겁없이 시행하다가 시행착오가 사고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이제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름의 경험치로 알게 된 걸 바탕으로 기존의 뭐 스내피나 성상신경 차단술이 낼 수 있는 효과는 다 내면서 그 이상의 효과도 낼 수 있는 에이엔에스 테라피라는 거를 만들게 되었고, 이게 나름 효과적이고 부작용을 적게 할 수 있는 치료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오상신경외과뿐만 아니라 연세오상병원에서 같은 개념으로 같은 원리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정리를 하면 스내피와 성상신경 차단술은 이 장점도 있고 나름 단점도 있습니다. 조금 더 직접적인 치료를 할 거냐, 저는 두루두루 치료를 할 거냐, 이런 개념일 수도 있는데, 가장 이상적이게는 두루두루 치료도 하고 성상신경도 같이 하고, 그런 개념에서 제가 말씀드린 에이엔에스 테라피는 기존의 교과서에 나와 있는 성상신경 차단술처럼 이 부위만 직접 하는 그런 개념은 아닙니다. 이 목이든 흉추에서 표면에 있는 근육부터 스내피를 하면서 벌리고 들어가면 성상신경이 보입니다. 그래서 그 옆에 주사를 하는, 그러니까 기존의 교과서에서는 성상신경 옆에 주사 바늘이 그냥 들어가서 마취를 하는 치료, 제가 말씀드린 에이엔에스 테라피는 성상신경절 주변의 목이나 등에 있는 근육에 물이나 포도당 등을 이용해서 이 스내피 치료를 해 나갑니다. 스내피를 초음파를 보고 해서 들어가다 들어가다 보면 성상신경이 보입니다. 그 옆에 마취를 하면 그냥 전통적인 성상신경 차단술보다 안전한 면도 있고 효과도 더 좋습니다. 이게 저희가 하는 에이엔에스 테라피입니다. 교감과 부교감이 같이 리셋, rebalance가 되고 뇌로의 신호 전달 과정도 훨씬 더 원활하게 됩니다. 저희가 또는 제가 말씀드린 에이엔에스 테라피에는 이런 것들이 전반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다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뭐 사람에 따라 다르지만 물론 그런 좀 자극적인 내용도 있지만 실제로 한두 번의 치료에 좋아지는 분도 있고 다섯 번, 열 번을 치료해도 안 좋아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게 뭐 맞다 틀렸다가 아니라 그런 기능을 낼 수도 있다라는 게 자율신경 치료의 또 묘미이고 매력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내용의 영상이 뭐 단순히 너무 자극적이기 때문에 틀렸다는 아니고요. 의외에 몇 년 된 증상이 한두 번 주사를 했더니 없어졌다라고 표현하는 분들도 실제로 있습니다. 다만 자율신경 치료라고 했을 때 너무 광범위한 치료가 있는데, 사실 성상신경 차단술은 뭐 엑스레이가 됐건 초음파가 됐건 이런 장비도 있어야 되고 비교적 깊은 곳에 하기 때문에 좀 노하우도 필요한데, 반면에 스내피는 뭐 모 학회를 통해서 좀 치료 방법이 알려지고 있는데 전공에 상관없이 좀 비교적 쉽게 따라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교감신경 자체를 직접적으로 타겟을 하는 게 아니라 교감신경이 지배하는 근육 또는 교감신경과 간접적으로 연결되어 있는 근육, 근막 부분들을 이완을 시켜서 둘러둘러 교감신경을 이완을 시키기 때문에 직접 심부의 근육이나 근막, 신경 쪽으로 주사 바늘이 들어갈 필요도 없고 들어가지 않기 때문에 안전하다는 장점도 있고, 여러 많은 의사들이 좀 쉽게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고, 그리고 그럼 초음파나 엑스레이 등의 영상 장비가 필요하지 않다는 뭐 의사 입장에서는 장점이겠죠. 환자 입장에서는 단점이 될 수도 있고요. 그런 여러 장점이 있기 때문에 좀 많은 통증을 하는 병의원들에서 스내피 치료를 널리 많이 하고 있습니다. 물론 통증을 하시는 분들이 스내피와 함께 성상신경 차단술도 같이 병행할 수 있다면 두 치료는 각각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병행을 하면 시너지가 납니다. 이게 좋으냐 이게 좋으냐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근데 성상신경 차단술을 하는 뭐 여러 의사들이 많이 있는데 그런 분들이 스내피를 하기는 비교적 좀 수월하지만 스내피를 하던 분이 갑자기 성상신경 차단술을 한다? 이거는 좀 쉽진 않습니다. 성상신경 차단술의 부작용 중에는 성상신경의 위치가 깊은 곳에 있습니다. 척추의 바로 앞에 있기 때문에 그 주변에 있는 신경이나 혈관, 뭐 기도, 식도, 뭐 갑상선 뭐 이런 것들이 성상신경 근처에 있기 때문에 정확한 위치에 주사를 하지 못하면 그런 부위가 손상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손상이 될 수 있다는 부작용이 생길 수 있지만 흔한 부작용은 아니고 제대로 잘 알고 초음파든 영상 이미지든 보고 한다면 그런 부작용의 리스크는 적을 수 있습니다. 응.
스내피 하던 사람이 성상신경 차단술을 해보겠다고 했는데 많이 안 해보신 분이라든가 초음파가 없어서 잘못 찔렀어요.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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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응, 응.
그러면 어떤 일이?
부작용, 스내피는 부작용이 거의 드물지만 이 성상신경 차단술은 부작용이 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이 왜냐하면 성상신경이 양쪽 목 아래쪽 양쪽에 두 개가 있는데 가운데로 기도와 식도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기도 식도 옆으로 갑상선이 있고 성상신경 주변으로 팔로 가는 신경이나 혈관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주사 바늘을 어디서 어떻게 찌르냐에 따라서도 부작용이 날 수가 있고요. 사실 성상신경 차단술이 스내피보다는 조금 더 심부에 좀 위험한 구조를 주변에 가지고 있는 그런 위치의 치료이다 보니 더 난이도가 높은 것은 사실입니다. 스내피는 반면에 좀 표면에 있는 근육 위주로 하기 때문에 스내피를 하다가 성상신경 차단술을 같이 하게 되는 경우에는 좀 드물긴 하지만 기흉, 신경, 혈관, 기도 손상 같은 것들이 성상신경 주변에 있기 때문에 그런 위험성이 발생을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이런 거는 사실 뭐 의사의 숙련도도 중요하고 뭐 경험도 당연히 중요하고, 그리고 그런 걸 피할 수 있는 진료 영상 장치가 있으면 또 그런 리스크도 줄일 수 있기 때문에 이런 걸 좀 같이 가지고 한다면 뭐 스내피를 하면서 성상신경 차단술을 하는 것도 충분히 가능은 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도 말씀드렸지만 교과서상에 나오는 성상신경 차단술은 이런 여러 가지 위험성이 있지만, 제가 말씀드린 에이엔에스 테라피는 뭐 효과 면에서도 그렇지만 부작용도 더 적을 수 있는 게, 체표면에서 스내피를 해서 공간을 확보를 하게 되면 성상신경도 잘 보일 뿐만이 아니라, 그리고 교감, 부교감신경 사이의 근육도 확인이 되고 뭐 일석이조죠. 게다가 위험한 신경이나 혈관들이 스내피를 근막에 해서 근육을 옆으로 근육이 이렇게 공간이 생기면 신경혈관들이 좀 피해지기 때문에 안전성 면에서도 훨씬 뛰어납니다. 그래서 교과서상에 있는 성상신경 차단술에 드물지만 발생하는 위험률에 비해서 저희가 하는 에이엔에스 테라피는 위험성 부분에서 훨씬 더 안전성이 있기 때문에 여러 가지 장점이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솔직하게 그러니까 초음파 없이 성상신경 차단술이라고 제목을 해놓고 영상 올려놓은 유튜브를 봤거든요.
음, 음, 음. 음, 음.
근데 사실 그렇게 하면 위험할 수 있다는 거잖아요.
음, 음. 그치. 초음파든 엑스레이든 도플러든 이런 거 없이 성상신경 차단술을 할 수는 있지만, 이걸 뭐 어떻게 뭐 처음 운전하는 사람이 사실 내비게이션도 없이 저 먼 동네, 딴 지역의 동네를 그냥 자연스럽게 찾아간다 라고 생각하는 거랑 비슷할 것 같고, 하는 거는 문제가 아니겠지만 그런 영상 장치가 없으면 일단 정확한 위치에 하는 게 사실은 쉽진 않고요. 그리고 부작용의 리스크가 올라갑니다. 부작용의 리스크가 뭐 백 명에 한 명이냐 천 명에 한 명이냐 이런 것까지 오픈을 하게 되면 훨씬 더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우리가 바라는 것은 사실은 이런 개념의 치료가 효과도 좋아야 되지만 부작용이 나는 거에 대해서는 오히려 의사도 두려워하지만 환자는 더 두려움의 존재, 두려움의 대상이기 때문에 사실 아무리 좋은 치료라도 부작용의 리스크가 높다면 선뜻 하기 힘든 거고요. 그런 의미에서 어떤 이 영상 장치를 우리가 치료에 활용을 한다는 거는 물론 치료를 정확하게 잘 하기 위한 목적도 있지만 부작용을 최소화하자는 의미가 더 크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의미에서 그냥 맨눈으로 감으로 주사 치료를 한다는 거는 지금과 같은 선진화된 의료 기술에 이거는 너무 뒤떨어진 또는 동떨어진 남의 나라 얘기 같은 게 아닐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실제로 성상신경 차단술의 히스토리가 뭐 오륙십 년도 더 되고 이전 오륙십 년 이전의 교과서에도 나왔는데, 거기 어떻게 나오냐면 턱을 들고 목의 가장 아래쪽에서 척추뼈를 향해서 주사를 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도 학창시절이나 인턴 레지던트를 할 때 성상신경 차단술 통증 클리닉에서 성상신경 차단술을 하는 걸 보면 환자분들이 테이프를 어디 붙이고 있냐면 가운데 이렇게 붙이고 있는 거를 이렇게 붙이고 있는 걸 보고 아, 저기가 하는 위치인가 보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실제로 이리저리 하다 보니까 거기는 안전한 위치가 아니다라고 판단을 하게 되었고, 그럼 왜, 왜 교과서에는 이 위치로 나와 있냐. 교과서가 만들어질 당시에 성상신경 차단술은 일로 하는 게 가장 안전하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그게 수십 년 전에 만들어진 교과서 그냥 그대로 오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의료기술은 정말 발달하고 있고, 그 교과서가 만들어질 당시에도 물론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 옆으로도 주사를 해 봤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실제로 이 옆으로 주사를 하면 팔로 가는 신경, 그다음 경동맥, 척골동맥 이런 것들이 더 이쪽으로 옆쪽으로 분포하기 때문에 위험도가 높았을 거다. 그래서 이 가운데로 하지 않을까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다만 이 가운데로 주사를 하는 경우에는 때로는 이 갑상선을 뚫고 바늘이 들어가게 되는 경우도 많이 있고, 또는 기도나 식도를 찌르고 가는 경우도 사실 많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물론 경험치로 손가락으로 기도 식도도 옆으로 벌리고 뭐 혈관도 치우고 해서 손가락으로 사이로 하는 그런 테크닉도 있지만, 이왕이면 뭐 요즘 대중화된 여러 가지 영상 장비를 이용해서 하는 게 맞지 않나. 아무리 맨손으로 잘할 수 있어도 실수를 하게 되는 거고 생각지도 않았던 일들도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장비를 이용해서 해야 되는 게 맞지 않나라고 생각을 합니다.
사람마다 위치도 조금 다르지 않아요?
어. 네. 그것도 좋은 지적인데, 사람이 거북목이냐 일자목이냐 또는 측만증이 있느냐, 목이 굵으냐 짧으냐 이런 거에 따라서도 위치가 차이가 많이 나고, 그리고 실제로 우리가 성상신경 차단술, 성상신경 차단술 하는데 성상신경이 없는 사람도 있습니다. 모든 사람에게 성상신경절이 있냐? 그렇지 않습니다. 없는 사람도 한 일, 이십 퍼센트 정도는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없는 사람은 보지 않고 주사를 했는데 맹탕 물주사가 되는 거죠. 왜냐하면 성상신경을 영상장치로, 물론 엑스레이로는 보이지 않지만 초음파나 엠알아이나 뭐 이런 걸로 보게 되면 보이기 때문에 열에 한 명은 실제로 성상신경이 없는데도 주사를 하게 되는 그런 일들도 생기게 되기 때문에 맨눈으로 하는 거는 좀 피하는 게 맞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다른 데서 사고 나서 온 사람도 많지 않아요?
어, 어떤 시술이건 치료건 참 이 부작용이 없이 안전성이 가장 중요한데, 일부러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건 아니잖아요. 뭐 치료하려고 하다 보니까 그런 부작용이 생기는 거지만, 중요한 거는 여러 가지 뭐 지식과 경험, 지혜, 그리고 주변에서 좀 여러 가지 정보를 바탕으로 그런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부작용을 최소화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장치들이나 테크닉이나 이런 기술 뭐 이런 것들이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유튜브 영상 보고 아 하고 그냥 겁없이 시행하는 거는 좀 조심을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한번 더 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겁없이 시행하다가 시행착오가 사고로 넘어가는 경우도 많이 있는데 제가 그랬던 것 같습니다. 정말 많은 시행착오와 산전수전을 겪었다는 것도 저는 이 김에 <laughs> 참에 한번 얘기를 드리는 이유가, 저는 사실 자율신경 치료와 관련된 책이나 문헌에 나오는 모든 부작용은 다 부끄럽지만 겪어봤습니다. 그리고 심지어는 책에나 논문에 나오지 않은 부작용도 참 겪어보면서 이제는 이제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왜 이런 일이 생겼고 이런 일이 생기지 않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지 나름의 경험치로 알게 된 걸 바탕으로 저희가 하고 있는 에이엔에스 테라피라는 거를 만들게 되었고, 이게 나름 효과적이고 부작용을 적게 할 수 있는 치료라는 확신이 들었기 때문에 저희가 오상신경외과뿐만 아니라 연세오상병원에서 같은 개념으로 같은 원리로 이렇게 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뭐 사람이 하는 일이기 때문에 약간의 의사의 성향이나 적응증에서 애매한 부분에 대해서는 조금의 차이가 날 수는 있지만, 이 기계처럼 일 더하기 일이 이 또는 엠알아이에 보여주는 그런 명확한 게 아니기 때문에 의사의 개인적인 주관이 좀 포함은 될 수 있지만 전체적인 큰 틀에서 한 팔, 구십 퍼센트 이상은 거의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